예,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이 이제 7월 21일 목요일이네요. 지금 시간은 8시 38분, 장이 이제 모두 마감이 된 저녁 시간입니다. 시장 전반의 흐름, 이제 월요일 날 제가 방송을 하고, 그리고 이제 오늘 목요일 날 또 이렇게 하게 되는데, 시장은 어때요? 괜찮죠? 그래서 이제 삼성전자, 하이닉스 아주 안정된 이런 모습을 보이고, 시장은 뭐 무난합니다. 물론 이제 이렇게 시장이 뜨게 되면은 약간 완급 조절, 약간의 조정이 또 나올 수는 있지만, 제가 보는 시장에 대한 의견은 여러 차례 말씀드린 것처럼 바닥은 이미 만들었다. 그러나 시황이라든지 이런 데에서 너무 부담되는 이런 경제 동향, 이런 것들로 인해서 이제 약간 변동성이 높게 나올 수는 있지만 시장에 대해서 위축될 필요는 없다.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이제 긍정적으로 보는 그런 섹터는 뭐 당연히 반도체죠. 제가 반도체는 한 열흘 전에 글로벌 경기 침체 우려로 반도체 업황 악화, 경기가 침체가 된다라면 경기 민감 산업의 하나인 반도체가 좋을 리가 없죠. 그래서 반도체에 대한 부정적인 전망, 약간 보수적인 의견, 이런 것들이 이제 한 열흘 전에 나왔었는데 이론적으로 맞는 얘기예요. 근데 이제 우리가 주가가 선행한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그런 우려를 미리 반영하면서 주가가 빠질 만큼 빠졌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현 상태에서는 우려할 부분이 아니다. 지금 사실 미증시도요. 마이크로소프트, 엔비디아 또는 AMD, 그리고 반도체 글로벌 3대 장비업체 ASML 홀딩스, 어플라이드 머티리얼즈, 램리서치 이런 것들이 가장 좋은 모습이에요. 그래서 시장에 대해서 우려할 시각이 아니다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테슬라를 비롯한 루시드 모터스, 그리고 리비안, 이런 이제 자동차 전반도 상당히 안정된 이런 모습입니다. 그러나 뭐 이것저것 다 지금 이 짧은 시간에 말하기 어려우니 반도체 기업에 대한 몇몇 종목, 그리고 이제 저는 엔터테인먼트, 소위 말해서 한류 열풍, 이거는 우리가 가볍게 볼 내용이 아니다.
이 우리가 동경하는 거, 한류라는 것은 외국인들이 우리 문화에 대해서 좀 동경하는 거잖아요. 갈망하는 거. 그런 것들은 이제 그들이 하는 행동을 똑같이 따라하고 싶어 하는 거죠. 그래서 이 한류 열풍으로 보면은 엔터의 향후 전망은 굉장히 긍정적이다. 그리고 이제 근래에 지금 월요일 날에도 제가 말했지만 메타버스, 이 메타버스도 이제 좀 여유 있게 보면은 엔터 범주에 또 우리가 함께 어우러지는 거죠, 이제. 그래서 덱스터, 위지윅 스튜디오, 그리고 이제 월요일에는 자이언트 스텝이 안 올랐으니 저런 거 공략하면 좋다 그랬는데 이제 오늘 드디어 이제 급등이 한번 전개됐죠. 그래서 시장이 뭐 주가가 지금 올랐어도요, 시장이 전체적으로 너무 많이 빠졌어. 그래서 이제 매력적인 종목군들이 굉장히 많은 그런 사안이다. 이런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립니다. 예, 미영님 또 들어오셨네요. <clears throat> 이렇게 인사를 해주시면 또 저도 이제 또 <laughs> 인사를 해야죠. 아, 예. 예, 그래서 이제 시장은 지금 투심은 굉장히 안 좋지만요. 여러분, 우리는 지금 굉장히 뭐랄까 집중이 필요한 이런 시점이라는 말씀을 드리고요. 반도체에서는 이제 해외 시장 종목군들이 아주 좋지만 우리는 반도체 기판의 코리아 서키트, 심텍 이런 것들 뭐 강홀딩이라고 제가 썸네일에 적어놨는데 강홀딩 하시는 게 좋고, 그리고 파운드리의 DB하이텍도 최근에 기업 분할을 검토하면서 급락이 나왔는데 이 부분도 한번 읽어드리고, 또 메타버스 또 한 종목 더 한번 우리가 오늘 소개를 하고요. 그리고 기타 단기 투자 종목은 사실은 굉장히 많아요. 그걸 우리가 다 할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이제 한두 종목 정도만 좀 기업 내용 좋은 거 여러분들에게 이제 소개를 하도록 하는 시간을 갖도록 합니다. 자, 좀 빠르게 진행을 해야죠. 그래서 이제 시장 전체적인 모습 간단히 먼저 살펴보면은요. 종합주가지수 좋죠. 무슨 다른 말이 필요 없어요. 차트의 모습을 볼 때 좋고, 이게 조정받을 수 있나요? 예, 조정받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미 5일선과 21선이 골든 크로스가 나 있는 상태여서 조정 이후에도 조정을 받으면 우리가 어떤 중기로 투자하는 종목, 이 시장이 조정을 받으면 종목군들이 대체적으로 조정을 받잖아요. 그럼 중기 종목들 그때는 이제 더 사야 된다라는 관점으로 접근을 하시고, 종목은 이제 우리가 하나씩 점검을 할 겁니다. 코스닥 시장도 좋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 시간에 거래되는 해외 시장 동향은 간단히 보면은요, 유럽 증시는 지금 독일의 닥스 지수가 장 초반 0.7% 수준의 하락이 나옵니다. 그리고 미국의 선물이 나스닥 선물과 S&P 500 선물이 다 마이너스권의 지금 모습을 보여요. 그러니까 이제 걱정이 좀 될 수 있잖아요. 이제 걱정하지 말자 이런 말씀을 드리고요. 자, 이제 삼성전자 하이닉스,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삼성전자 차트만 봅니다. 이거 뭐 이게 나빠요? 뭐 삼성전자 제가 말씀드립니다. 6만 원대 후반 한 6만 7천 원까지는 저는 올라갈 것으로 보여요. 그래서 6만 7천 원 정도 됐을 때 한번 팔까? 팔아야 되지 않겠나? 요거는 이제 추후에 진행되는 거 보면서 오늘 목요일이니까 또 주말에는 또 제가 점검을 하잖아요. 그러니까 요거는 추후에 보는데 저는 일단 잠정적으로 1차 목표가는 6만 7천 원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하이닉스의 주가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하이닉스는 11만 원 선까지 올라갈 것이다. 삼성 올라가면 11만 원을 살짝 초과할 거예요. 잘 올라가면 11만 5천 원 선. 요것도 이제 하이닉스도 긍정적으로 본다 말씀을 드리고요. 자, 중기 종목에 이제 최근에 조정을 좀 잘 받고 있는 셀트리온. 오늘까지 해서 조정 잘 받았어요. 이제 내일부터는 이제 조금씩 다시 반전이 기대가 됩니다. 그래서 셀트리온 지속 홀딩 전략 좋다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이제 중기 종목을 제가 지금 하다 보니까 이제 많이 소개를 하잖아요. 이 하이브의 주가. 저는 이제 엔터는 아까 말한 것처럼 이제 우리가 지금 코로나가 다시 확산세가 증가하고 이 확산세는 좀 더 뭐랄까 진행이 될 소지가 많죠. 근데 그러면 이제 reopening에서 이제 아무래도 엔터 같은 경우는 이제 콘서트라든지 이런 거에 약간 좀 부담이 될 수 있는데, 근데 결론은 우리가 코로나로 인한 봉쇄를 강화하기에는 어려운 환경이다. 그렇다면은 결국은 우리가 어떤 산업을 봤을 때 이 팬덤 현상이라는 건 굉장히 무서운 거잖아요. 사실은 이제 먹는 거를 뭐 라면을 먹더라도 자기가 좋아하는 사람한테는 아낌없이 돈을 쓰는 소위 말해서 이제 아티스트와 팬하고의 이런 관계, 이런 걸 고려하면은 상당히 지금 매력적이라는 판단이에요. 그래서 하이브는 여러 차례 말하니까 더 이상 언급 안 합니다. 군대 가니 뭐니 이런 거 다 필요 없고 이미 다 반영이 됐다. 저는 이렇게 생각해서 하이브는 조정받을 때, 제가 하이브는 14만 원대 중 이하, 그러니까 14만 5천 원 이하 정도의 이제 대부분의 사람들이 매수를 했던 걸로 알고 있고요.
최근에는 15만 1,000원 이하, 그러니까 이틀 정도가 15만 1,000원 이하를 이렇게 보였잖아요. 그래서 15만 1,000원 이하에 한 번 더 매수를 좀 가격이 좀 올라가 있지만 권해드렸고, 아마 이 가격 이하, 이 가격이 마지막 매수의 가격이 되지 않겠나 이렇게 보고요. 목표치는 항상 말씀드리지만 25만 원 이상 가야 된다. 그래서 하이브 보유하신 분들은 또 자금도 적당한 큰 자금이라고 해야 되나요? 그렇게 투자를 하셨을 텐데 염려 말고 그대로 갖고 계시면 된다라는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립니다. 예, 남촌님도 들어오셨네요. 아무튼 이제 유튜브로 들어오시는 분들은 서로 소통을 잘 하시니까 좋은데 <laughs> 다른 데는 그런 거 잘 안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하이브의 모습 굉장히 매력적이고요. 그리고 이제 디어유가 이제 아티스트와 팬과의 만남, 이걸 소통하는 그런 플랫폼이잖아요. 그래서 이제 플랫폼 기업 디어유. 이 이제 디어유는 이제 39,800원까지 올라왔어요. 굉장히 안정된 모습이고요. 그리고 이제 어제 오늘 거래가 좀 많아서 약간 완급 조절이 나올 수 있는데 그래도 걱정하지 말자. 디어유는 제가 지금 39,800원인데 6만 원, 7만 원 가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단기 투자도 매력적이지만 좀 약간 여유 있게 보는 요런 투자가 필요하다. 이렇게 일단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디어유의 주가, 하이브의 주가 흔들리지 말고 꽉 들고 있어서 우리가 투자하면서 한 50% 이상, 뭐 많이 나면은 잘 나면 100% 이런 수익을 한두 번, 두세 번 이렇게 나야지 이 원금이 팍팍 불어나지요. 뭐 매일매일 칼싸매 가지고는 원금 잘 안 불어나요. 좀 불어났다가 또 깨졌다가 이러면은 도로함입니다. <laughs> 도로함이라는 말 참 오래간만에 쓰게 되는데, 그래서 이 디어유도 매력적인 그런 부분이고요. 그리고 이제 기타 종목들 등치 큰 회사들에서 이제 카카오 한번 보죠. 카카오 좋아요. 네이버 역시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clears throat> 우리가 요 썸네일에서 제가 이제 언급했던 부분, 엔터는 말씀을 드렸고, 이제 메타버스 하기 전에 저걸 해야 되겠네요. 이제 반도체 이제 기판 관련 코리아 서키트. 이 코리아 서키트는 제가 뭐 여러 차례 벌써 열흘 전부터 계속 얘기한 것 같아요.
제가 운영하는 방에서도 당연히 코리아 서키트 심텍을 투자하고 있고요. 저는 이 코리아 서키트는 진짜 못 가면 25,000원, 웬만하면 3만원 가야 된다. 그럼 지금 2만원이거든요. 최소한은 25%에서 한 50% 이 정도 수준은 가야 될 걸로 보여요. 그러면 만약에 내일 밀리면은 오늘 2% 떴는데 내일 2% 이하로 밀리면 뭐 매수죠. 조금 여유 있게 보면은 매력적이다. 그리고 실적은 지난번에 한번 보여드렸잖아요. 실적은 빼어납니다. 그걸 잘 생각하시고요. 그리고 이제 요 심텍, 지금 화면은 코리아 서키트인데 상당히 좋죠. 그런데 주가는 굉장히 많이 빠졌죠. 돈은 잘 벌고 실적은 되게 좋아요. 심텍도 마찬가지입니다. 역시 마찬가지로 58,000원에서 최근에 35,000원까지 밀렸다가 조금씩 올라가는데, 이게 바닥 잘 만드는 거예요. 이제 상승 초기의 모습이니까 이 주식도 심텍도 한 5만원 이상 지켜보자. 아주 좋은 흐름이 전개되고 있다. 이렇게 일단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이제 반도체에서 우리가 지난번에 하이브가 급락을 해서 이거 하이브 걱정하지 마세요. 앞으로 좋아집니다. 라고 이제 하이브를 엔터에서 소개했잖아요. 근데 이제 반도체에서 이제 또 파운드리 쪽에 DB하이텍, 이 DB가 또 사람을 또 힘들게 만들었죠. 근데 제가 <clears throat> 이 DB하이텍의 저 급락의 모습은 기업 분할 얘기죠. 회사에서 기업 분할 검토하고 있다. 근데 과거에 LG화학이 LG에너지솔루션을 분할하면서 이제 시장에서 말들이 많았잖아요. 왜 알짜 기업 다 분할하냐. 어? 그래 엄밀히 말하면 분할할 수 있는 건데 제가 볼 때는 아니 뭐 일이 잘 돼가지고 큰아들한테 너는 여기 뛰어서 저쪽에 가서 하나 분사해라 뭐 이렇게도 할 수 있는 거잖아요. 근데 아무튼 뭐 그런 내용을 설명하자면 길으니까 시장에서는 마치 이게 악재인 양 급락을 했는데 그러면 이렇게 생각하세요. 기업 분할을 검토한다고 그랬어. 그래서 시장에서 악재로 생각해서 많이 빠졌어. 그래 내일 모레 아니 검토했더니 분할은 적정하지 않다. 이렇게 말하면 또 그러면 뜨는 거예요. 되게 웃긴 거예요. 제가 봤을 때는 이 하이브는요, 앞으로 매력적인 주가 상승이 전개될 것입니다. 그래서 조정받으면 매수를 하셔도 좋다. 여유 있게 보셔야 된다. 이런 말씀을 드리도록 하고요. 그리고 이제 뭐 이 종목을 최근에 많이 소개하니까 저도 뭐 이거 어떤 걸 해야 될지, 이렇게 해서 이제 반도체 기판 관련 코리아 서키트 심텍, 그리고 파운드리의 DB하이텍 기업 분할 검토로 급락을 했는데 쫄지 마라. 아주 좋은 모습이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이제 메타버스 관련은 이제 지난 이번 주 월요일 날 제가 다 말씀을 드렸죠. 제가 그 당시 말하기를 이제 RBW가 아주 좋다. RBW가 좋고, 그리고 이제 그 저기 막 여기 보면은 나와 있는데 RBW하고 이제 포바이포. 예, 포바이포는 요런 것들이 좋아서 제가 덱스터 뭐 이렇게 얘기했는데요. 이 포바이포는 가령 뭐 내일 주가가 밀리잖아요. 그러면 매수해도 좋아요. 포바이포는 한 3만원, 못 가면 3만원, 웬만하면 3만 5천원 충분히 더 갈 수 있는. 만약 3만 5천원 가면은 10,000원 더 가는 건데, 그럼 지금 자리에서 40%예요. 그래서 이 최근에 상장한 지 3개월 된 이 포바이포 그냥 무조건 사지 말고요. 조정 받으면, 음봉 나오면 관심이 필요하다 말씀을 드리고, 그리고 이제 월요일 날 소개했던 이런 것들이 잘 움직이니까 덱스터 좋습니다 그랬는데 덱스터 뭐 이미 많이 올랐죠. 상당히 견조한 이런 흐름이 지금 전개되고 있고, 그리고 이제 위지윅 시각적 특수효과 관련해 가지고 덱스터, 위지윅 이런 것들 좋다 하는데, 조금 이제 이 덱스터하고 위지윅은 약간 쉬어야 돼요. 그 쉬는 모습이 좋으면 더 가는데, 근데 일단 뭐 쉬는 모습이 좋건 나쁘건 워낙에 많이 빠진 바닥권의 모습이니까 안정적이다. 그리고 이제 자이언트가 안 떠서 자이언트를 하는 게 어떻겠냐. 덱스터나 위지윅을 해서 수익을 봤다면 오늘 자이언트 스텝이 뭐 아주 급등의 모습이죠. 거래가 굉장히 많은 모습이어서 한 19% 거의 20% 가까이 오늘 올랐는데, 이런 거를 잘 참조해서 여러분들이 투자하실 때요, 이런 걸 잘 이렇게 주식 진짜 진짜 뭐 막 한두 번 깨지면은 자신감 떨어지고 손실 나고 그러면 막 스트레스 받고 엄청 어렵잖아요. 근데 우리가 뭐 그 저기만 뭐 도 닦는다 그럴까? 우리가 약간 정제된 마음, 그리고 약간 마음을 우리 그런 거 있잖아요. 에이, 다 내려놓으니까 편하네. 너무 움켜잡으려고 그러지 말고요. 너무 아웅다웅하지 말고요. 약간 오늘 승부를 보겠다 그러면은 한 이틀로 승부를 본다든지 아니면 일주일로 승부를 본다든지 이렇게 약간 여유를 가지면은요, 그럼 종목이 보여요. 그러니까 오늘 오르고 내일 밀리고 어쩌고저쩌고지만 결국은 이번 주에 얘는 세게 올라갈 것이다. 이런 종목군들은 굉장히 많거든요. 그래서 조금 여유 있는 마음을 가지시기 바라고요. 요 메타버스 관련해서는 아까 말한 이제 포바이포를 눈여겨보고 되도록이면은 이제 조정 받으면 한 3%, 4% 이 정도 조정 받으면 아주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포바이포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이제 또 한 종목을 얘기하면, 물론 이제 제가 에너지 관련해서 이제 CS 윈드, 이거 이제 아주 좋다 이렇게 말했는데 오늘 조정 받았죠. 뭐 조정 받으면 어때요? 조정 받아야죠. 내일도 약간 조정이 나올 수도 있는데 그러면은 매수 관점이고요. 요 CS윈드는 못 가면 55,000원, 웬만하면 6만 원까지 올라갑니다. 그러니까 만약에 이러죠. 내일 빠지면 아이 좀 올랐는데 팔을 걸 이런 생각 가지잖아요. 그러지 마시고요. 아이 그래 어차피 올라갈 거야. 약간 여유 있게 가지면 못 가면 55,000원, 웬만하면 6만 원까지 올라갑니다. 그러니까 이런 부분을 염두에 두셔서 CS윈드 괜찮다. CS윈드 풍력이죠. 자, 오늘은 풍력 기업에 대해서 한 종목 더 여러분에게 말씀을 드립니다. 이제 기술력이 좋은 회사 삼강 M&T. 자, 이 삼강 M&T도요. 아, 저는 이제 이거 내일 빠졌으면 좋겠어요. 제가 어제 MTN 머니투데이 9시에 하는 여의도 주식왕에 출연해서 삼강 M&T가 좋다. 근데 웬만하면 음봉 나오면 사라. 조정받으면. 그래 음봉이 나오긴 나왔는데 마음에 안 들어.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주가가 좀 밀리면은 우리는 야, 너 좋은 회사잖아. 싸게 사는 거지. 우리가 어떤 물건의 가치를 잘 알아요. 집이 마음에 들고 주변 집의 시세가 얼마고. 근데 저 집이 요 정도 가격에만 나오면 내가 사겠다. 이건 우리가 알고 있는 거잖아요. 주변 시세라든지 또 내가 마음에 드는 거. 내가 좋아하는 물건이 100만 원짜리다. 근데 저거는 100만 원에 살 가치가 있다 그러는데 시장에서 그게 한 90만 원으로 밀리면은 그 가치를 아는 사람은 그냥 사잖아요. 자기가 사고 싶은 물건이었으니까. 이제 그런 식으로 저도 삼강 M&T가 좋은 회사여서 CS 윈드도 있지만 또 삼강 M&T 되도록이면 마이너스에 사는 겁니다. 내일 좀 저는 2만 원 이하로 밀렸으면 좋겠어. 아니 2% 한 2% 3% 그러면은 요 삼강 M&T도 매수에 아주 좋은 기업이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요. 저기 막 해양 풍력, 그러니까 풍력인데 이제 바다라든지 해상 풍력 이 기초 부분, 이런 부분을 갖다가 이제 구축하는 그런 기업인데요. 기술력이 아주 좋아요. 그래서 요 삼강 M&T하고 그리고 이제 베셀 여러분 잘 아시죠? UAM 도심항공 모빌리티. 오늘은 네온테크인가요? 네온테크. 네온테크가 오늘은 어떤 재료를 바탕으로 해서 한 7% 떴어요. 그래 이제 베셀은 어제 뜨고 오늘은 오늘 뭐 떴지만 저거 뭐 아무 의미 없죠. 20원 뜬 거니까. 오늘은 이제 약간 조정인데 요 베셀의 주가가 단기로 한 9,500원? 지금 7,500원이거든요. 한 9,500원 선까지 무리 없지 않겠나 이렇게 판단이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친환경 에너지 풍력에서 삼강 MNT, 그리고 이제 도심항공 모빌리티에서 베셀, 요 두 종목을 갖다가 좀 여유 있게 투자하는 관점으로 말씀을 드리고요. 뭐 여유 있기보다는 뭐 단기도 되고 중기도 되고 그래요. 그래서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그리고 포바이포, 메타버스 포바이포 조정 받으면, 저는 이제 지금까지는 그냥 이런 거 내일 사면 좋습니다 이랬는데, 이제 조정 받는 것도 제가 말씀을 드릴 거예요. 내일 조정 받으면 좋습니다. 포바이포 또는 삼강 MNT, 그리고 베셀은 내일 단기 반전이 좀 세차게 전개되지 않겠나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반도체, 기판, DB 하이텍, 파운드리까지, 그리고 시장 전반 안정적이니까요. 위축되지 마시고 여유 있게 시장에 임하시면 되겠다 말씀을 드립니다. 좀 개인적으로 좀 바빠가지고 제가 이 방송, 이 유튜브 개인 방, 이건 이제 제가 직접 운영하는 거잖아요. 일주일에 최소한 한 3번 이상은 할 수 있도록 좀 더 노력하도록 하고요. 여러분들은 지금 시장이 기회의 장세라는 것을 잘 인지하셔서 이 기회가 왔을 때 우리가 기회를 잡아야 되잖아요. 그래, 그 기회를 갖다가 매일매일 따발총 쏘면서 요것도 하고 저것도 하고 막 이런 거. 이거는 여러분 이렇게 하는 거예요. 1억을 투자하시면 한 2천만 원 갖고 단기 투자 두 종목 하고 8천 정도는 뭐 PCB에다가 한 3천 넣고 엔터에다 한 3천 넣고 뭐 또 다른 데다 하나 2천 넣고 이래서 그런 그 한 8천 정도의 자금은 예를 들어서 한 50% 정도 수익을 내줘야 돼요. 그래야지, 예? 돈이 됩니다. 그런 투자를 두 번 하면은, 예, 뭐 만약에 한 두어 달 갖고 있었는데 50% 났다고 쳐요. 그게 얼마나 큰 돈이에요. 그리고 또 한 두세 달 만에 또 50%를 갖다가 그 목돈에서 또 챙겼다고 생각해봐요. 그래야 돈 늘어나요. 매일매일 칼싸움하면은요, 여기서 50만 원 먹고 저기서 100만 원 먹고 여기서 200만 원 깨지고, 이 도로함이 타불이에요. 그래서 그런 걸 잘해서 주식을 투자 잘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운용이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그걸 잘 인지해서 저와 함께, 그리고 저의 유튜브를 이용하시는 분들은 제가 여러분들에게 상업적으로 하는 게 아니잖아요. 예? 제가 여러분들에게 진짜 주식 투자하시는 분들 어렵고 힘들고 이 주식만 안 했으면 여러분들 해피한 사람들이야, <laughs> 제가 볼 때. 근데 이놈의 주식을 해가지고 뭐 뻑하면은 원금 보장, 원금 보장. 아니 무슨 투자해가지고 무슨 원금을 보장해. 얼마나 어려우면.
근데 어려운 게 사실이잖아요. 주식 투자자들 대부분이 어려운 게 사실이거든요. 그래서 저는 여러분에게 진짜 성공할 수 있는 투자의 방법, 그리고 어떻게 투자를 해야 되는지 이런 걸 계속 말씀을 드리니까 꼭 잘하셔서 이 유튜브 활용을 잘 하셔가지고 좋은 결과를 얻었으면 좋겠다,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주변 분들에게도 주식에 관심을 갖고 있지만 주식을 배울 데가 없잖아요. 그래서 주변 분들에게도 같이 제 유튜브를 구독해 주시면 고맙겠다, 이런 말씀을 드리면서, 자, 이제 내일은 주말이니까요. 토요일 날 또 다음 주를 대비한, 그리고 기존에 설명했던 종목군들이 어떻게 전개됐는지 이런 시간을 토요일 날 갖도록 하겠습니다. 예, 편한 밤 되시고요. 기회 되면 또 뵙도록 하고, 내일은 금요일인데 사실 내일 제가 밤 9시인가요? 9시에 그 여의도 주식왕 9시거나 9시 35분 둘 중에 하나, 제가 여의도 주식왕 또 TV 출연을 하니까요. 시간 되시면 그것도 시청해 주시면 고맙겠다 말씀드립니다. 자, 편한 밤 되시고 오늘 방송은 이 정도로 마무리 짓습니다. 예, 수고들 많으셨습니다.